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화엄학 강의 제27강 법성게 17구부터 24구까지 강의하겠습니다. 이사명연 무분별 시불보현 대인경. 이 본체계와 사 현상계가 서로 직하여 분별이 없어지니 모든 시방세계 모든 제불보살님과 보현보살의 이러한 대인의 경지다. 본체계란 공으로서 이법계죠. 이것은 진리의 세계입니다. 공이란 여기에 사과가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물음에 없는 것인가? 라는 이러한 물음들의 공은 즉비의 구조로 단순하게 있다 없다의 뜻이 아닙니다. 있다 없다를 초월해서 사과는 공일 뿐입니다. 진리의 세계로 볼 때 사과는 사과일 뿐이죠. 유무를 판단하기 전에 사과라는 실체는 없고 자성도 없고 사과라고 항상하는 영원한 존재자도 있지 않습니다. 사과는 그저 공일 뿐입니다. 연기된 일체법은 연기함으로 무자성이고 무자성이기 때문에 공이라고 하는 대승철학의 이 공식이 성립이 되어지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따라서 공입니다. 고정불패의 실체나 없으므로 무자성이므로 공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 공을 이법계, 진리의 세계, 본체계다. 이렇게 마음의 본질의 내용은 공하다. 이 현상계 사란 사법계로 모든 존재나 현상, 사물이나 현상들이 각기 대립이나 차별의 세계가 있는 것을 가리켜 현상계라고 하며 이 현상계를 가리켜 사법계라 이야기합니다. 이 사법계는 유로서 가유의 현상세계입니다. 색즉시공과 이사명연무분별, 이사명연무분별, 이 공의 세계와 이 사회 세계가 아주 깊고 깊어 깊어서 직하여 분별이 없어지는 그러한 것, 이 중도법입니다. 이법계 공이라는 것도 사라는 것도 색이라고 하는 것도 초월한 이 중도법을 이야기합니다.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다. 오온과 일체만법 모두가 똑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색불이공, 공불이색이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렇게 현상계의 존재의 법칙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기된 유위법, 일체만법, 여기에서는 사과를 예를 들었는데 이 사과 전체는 색이면서 동시에 공이죠. 공인 동시에 곧 색입니다. 이렇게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 현상계의 실상은 이렇게 유인 동시에 공이며 공인 동시에 색인, 이 중도법을 떠나지 않았다. 공과 유, 공은 본체고 유는 현상으로서 이 이법계와 이 사법계, 이 각각 둘이 아니다. 본체와 현상, 이 본체, 우리의 본 마음의 이 본체와 현상들은 원융무애하다. 이사가 명현하고 무분별하다. 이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쉽게 말해서 이 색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틀리고 공이라고만 이야기를 해서도 틀립니다. 색과 공이 각각 따로 둘이다라고 해도 틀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 공과 유는 각각 둘이 아니고 본체와 이 현상 자체가 원융하므로 색도 공도 아니며 쌍차, 동시에 색과 공이 각각 둘이 아니다. 쌍조다. 이렇게 색과 사법계와 이법계 양변으로 떨어져 있는 것을 막아버리고 이렇게 색과 공 각각 둘이 아니다. 그럼 무엇인가? 함께 비추어져 버리죠. 쌍차 쌍조다. 이것을 중도공식이라고 하며 이것을 중도법이라고 합니다. 화엄에서는 이 이법계와 사법계가 무애하다, 원융무애하다, 초월해버렸다. 이 중도법을 나타내는 것이 이사무애 법계입니다. 이사가 명현 무분별하여 이와 사가 아주 명현 어둡고 깊어져 구분이 불가되어져서 즉 해서 하나가 된다. 명현이라는 단어는 불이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불이는 당연히 중도법이고요. 이는 근본 본성을 나타냅니다. 계속해서 예를 들겠지만 이 근본은 물입니다. 예를 들어 이 물이 시냇물, 얼음, 이슬로 여러 가지 형형색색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는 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용의 차원이고 체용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 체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작용 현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의 세계에서는 생과 사, 큰 것과 작은 것, 선악 등을 초월해 있다. 일체 현상계를 초월한 세계를 말한다. 그렇지만 생사, 고통, 윤회 등 양변되어지는 양극단에 있는 것들, 현상을 초월한 본질의 세계에서는 현상을 떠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본질의 세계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떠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러한 생사나 대소나 선악 등을 초월해 있다. 이의 세계는. 하지만 이 본성, 이 마음의 본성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작용들은 이렇게 시냇물, 얼음 이러한 상들은 형형색색으로 나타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서 나타났다. 이러한 뜻입니다. 참성품의 이치는 미묘한 작용이 끊임없고 참성품의 사에는, 여기서 참성품이란 참마음 불성 무분별지, 우리의 근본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참성품의 사에는 법과 법이 항상 원융하다. 참성품을 바탕으로 한, 진리를 바탕으로 한 사회는 이러한 법들과 법들이 항상 존재와 현상들이 항상 원융하다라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능입 해인 삼매 중 번출여의 부사이, 바다 같은 해인 삼매 능이 들어가서 불가사의한 여의주를 무수하게 뿜으시니, 다른 말로 끝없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니 헤아릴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불가사의 여의주를 무수하게 뿜으시다. 뜻하는 대로 모두 이루게 하니 그것들이 헤아릴 수가 없다. 능입 해인 삼매 중 능입 해인 삼매, 무한한 바다에 무한한 내용이 다 비추어진다. 이 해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근본 바탕, 근본 마음 텅 비어서 적적한 우리의 진여자리, 이 해인 삼매를 무한한 바다에 무한한 내용이 다 비추어져 있다. 무한한 법들, 무한한 차별적인 모든 그러한 차별적인 법들이 일어나고 수용하는 그 바탕, 여기에서는 바다라고 비유를 썼지만 우리의 근본 마음 다 이렇게 무한한 내용을 다 비추니 그 깊이를 알 수 없고 또 그 가운데 일체 모든 것이 나타나 무궁무진한 그런 삼매가 능인 해인 삼매다. 해인 삼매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삼매이다. 이 세상 모든 삼매를 총칭해서 하는 말이 해인삼매가 되겠습니다. 백천삼매의 총종으로 일체 모든 삼매의 근본이며 모든 삼매를 포섭한다. 바다의 모든 영상이 이렇게 바다가 있지만 모든 것들을 바다가 비추고 있으니 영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일체의 색상, 존재, 현상들이 마음의 근본 성의 바다에 나타난다. 그래서 옛부터 우리 선지식들은 우리의 근본 마음을 이렇게 바다로 표현을 했고, 이 잔잔한 이러한 물들, 여기에 나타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번뇌 분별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일체의 모든 존재와 현상들이 우리의 마음 근본자리에 있기 때문에 마음의 근본 성의 바다에 나타난다. 모든 물의 흐름이 결국 바다로 들어가는 것처럼 일체의 법이 해인삼매 중, 해인삼매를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해도 이 선정 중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는 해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가장 순수한 마음인 항상 불생불멸한 우리의 참마음, 화엄에서는 일심이라고도 부르고 마음의 근본 성이라고도 부르는 이렇게 불성자성을 의미하는 그 진여심이 있고, 이 진여심을 바탕으로 두 번째 마음인 이 분별심, 망상, 그러한 두 번째 마음이 있게 됩니다. 이쪽은 진여심이라고 하고, 두 번째 이 분별하는 심을 우리는 분별심, 중생심으로 부릅니다. 이 분별심에서 어떤 일념, 어떤 한 생각이 떠올랐을 때 그 생각에 계속해서 머무르게 되면 현상계가 이루어집니다. 곧 세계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일념이 일어났을 때 그 생각에 주하지 않고 우리의 근본 마음자리로 돌아왔을 때, 돌릴 때 이것을 회광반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참 마음자리는 앞서 보셨듯이 평온한 이 바다, 이 해인삼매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 이것을 진여심, 첫 번째 마음, 이 첫 번째 마음 진여심을 바탕으로 여기에서 일어나는 심을 중생심, 두 번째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일체의 이러한 법들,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체 모든 존재와 현상, 이러한 일체 법은 여기에 주하지 않으면, 그 생각에 머무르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이것은 곧 일체 성이다. 이 근본 우리 마음자리이다. 일체성이 곧 일체법이다. 이때는 그러한 생각에 머무르지 않을 때라는 조건이 항상 따르게 됩니다. 이러한 일체법이 일체성이고 일체성 일체법일 이 자리는 무분별, 무분별지라고 하고, 이 무분별지를 일심, 화엄에서는 일심이라고 합니다. 일법계라고도 하고 일진법계도 이렇게 화엄에서는 규정합니다. 따라서 진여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분별을 떠난 참마음의 눈으로 보면 만법이 그대로 진여다. 일진법계다. 이 세상은, 이 현상계는 일심이며 일진법계밖에는 없다. 해인삼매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삼매로 성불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십불보현 대인경이 됐으니 자연히 해인삼매가 되는 것입니다. 능인 해인삼매 중에 번출여의부사이, 번출이다 라고 하게 되면 끊임없이 나온다, 번거롭게 나온다. 번거롭다는 말은 끝없이 한없이 번출 나온다. 여기서 여의는 생각한 뜻대로 똑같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거? 부처님의 자비, 공덕, 지혜 등이 여의다. 그 어디에서 사용한다 해도 뜻대로 하지 못함이 없기 때문에 여의라고 합니다. 번출여의 부사이, 불가사의한 여의주를 무수하게 뿜으시니 끝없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니 헤아릴 수 없다. 이러한 참성품, 일심이나 참마음, 불성 가운데 이를 드러내고 사를 드러냄이 비록 헤아릴 수 없어도 그 사성을 참마음, 일심을 추구하여 전혀 얻을 수가 없다면 부처와 중생은 참성품 중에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저 하나의 참성품일 뿐입니다. 우보익생만허공 중생수기 득이, 허공 가득히 보배를 쏟아부어 중생들에게 이익을 주니 중생들은 자신의 그릇 따라 이익을 얻는다. 우보, 보배로운 기쁨, 보배를 내린다, 좋은 공덕을 내린다 라는 뜻이 우보입니다. 그래서 중생은 본인의 그릇에 따라서 수기하여 즉 이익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현세에 복을 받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작은 그릇이고, 성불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중간 그릇이며, 중생구제를 하려고 발원한 건 아주 큰 그릇이다. 시고행자 환본쟁 파식망상 필부두. 그러므로 수행자는 본래 자리로 돌아갈 때, 이 수행자가 본래 자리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근본, 일심, 참마음, 불성, 자성자리로, 마음의 근본자리로 돌아가려 할 때 망상, 분별을 끊지 않으면 반드시 얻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행자 환본제, 행자, 수행자가 본래 자리로 돌아간다고 하는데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그 본래 자리를 1초 1mm라도 떠나본 사람이 있는가? 어디서 어디로 돌아간다는 말인가?
파식망상, 분별망상을 쉬지 않으면 반드시 얻을 수가 없다. 분별만 하지 않으면 그 자리가 바로 본재다. 화엄학에서는 이렇게 규정합니다. 행자가, 수행자가 본래 자리로 돌아갈 때 본래 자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죠. 진여자리, 일심자리, 불성자리, 이 자리가 따로 어느 곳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본래 자리는 1초 1mm라도 떠나본 사람은 없다. 다만 분별에서 쉬게 되면 그 자리가 본재, 본래 돌아갈 자리, 본래 나의 자리, 근본 마음의 근본 자리가 되겠습니다. 본래로 완전 무결하여 손댈 곳이 없고 고칠 곳이 없다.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둥글면 둥근 대로, 더러우면 더러운 대로 본래 그대로가 원만하고 완전 무결한 것입니다. 다만 사람이 분별을 일으켜서 온갖 차벌, 일체법이 생기